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오늘은 어, 구월 육일이네요. 참 날짜도 빨리 가죠? 오늘 벌써 주말이에요. 토요일. 비가 계속 오고 있었어요. 지금도 조금씩은 오는, 지금 멈췄네. 어, 우산 쓰고 돌아다니고 그러는데 아까 비가 계속 왔었거든요. 한 삼십 분, 삼십 분 전만 해도 비가 내렸는데 지금은 멈췄어요. 이, 어, 백로를, 어, 가을에 잎꽂이를 했잖아요. 구월 달에. 작년 구월 이십사일 날 이, 에, 이렇게 잎꽂이 한 애가 이렇게 웃자랐어요. 너무 많이. 그래서 보기 싫어서 좀 잘라내 가지고 다시, 어, 다른 데다가 심어주려고 해요. 웃자라니까 보기 싫어 가지고 이렇게 자를 거예요. 백로가 아우, 엄청 많이 잎꽂이가 잘 됐어요. 백로는 원래 잎꽂이가 잘 돼요. 이렇게 보기 싫어서 이거 잘라주는 거예요. 뿌리 내려가지고 다른 곳에다가 심어주려고. 어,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. 오늘은 무지하게 더워요. 얘도 이렇게 뚝뚝뚝 다 잘라내가지고 물꽂이 해놨거든요. 음, 이제 자라 내리고, 내리고 있어요. 다 잘라내요, 이제. 그래서 여기다 사이사이에다가 꼽아줄 거예요, 다시. 이파리 좀 따내고. 여러분, 이렇게 차들이 많이 지나가요. 주말인데 어디 놀러 들어가는지 바쁘네요. 어, 하늘이 이제 좀 파르스름해졌네요. 아까는 새까맣게 먹구름이 꼈는데, 어.
아, 나무들이 파릇파릇하게 아주 비를 계속 비 맞으니까 아주 파릇파릇해요. 어. 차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. 토요일이니까 놀러들 가는 거겠죠? 좋을 때다. 많이들 돌아 다닐 때가 좋지, 젊었을 때. 음. 어, 강원도로 놀러 가는 사람들은 안 가는 게 좋겠어요. 거기 공사하느라고 정신없이 난리가 나가지고, 어, 물, 수돗물도 안 나오고 그랬는데 모르고 또 여행 가는 사람들, 어, 당황하지 말고 안 가는 게 좋겠어요. 그쪽으로. 아, 비가 아주 그냥 매일매일 안 오는 날이 없어요. 이렇게 이파리 밑에 거를 이제 이렇게 좀 따내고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, 어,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